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6절 말씀. 저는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올리브산 쪽에 있는 벳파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그분께서 제자 중 둘을 내어 보내시며 말씀하시되 너희 맞은편 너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자마자 아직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어린 순나귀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말하면 주님께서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곧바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그들이 가서 본즉 어린 순나귀가 두 길이 만난 곳에서 문 밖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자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어린 순나귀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그들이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말하매 이를 허락하는지라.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에 저는 이 구절을 별로 이렇게 다뤄보진 않았습니다. 이 구절을 별로 다뤄본 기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무슨 인터넷 카페라든가 뭐 그런 거 할 때 보면 아이디가 있지 않습니까? 아이디. 무슨 별명 붙이듯이. 제 아이디는 John 3V16, 요한복음 3장 16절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 안에 들어가서 부르는 이름이 이제 있습니다. 제 이름이 뭔지 기억하실 거예요. 나귀 새끼입니다. 이게 저는 그 나귀 새끼 같은 그런 존재가 되고 싶었습니다. 나귀처럼 한 번도 다른 사람을 태워본 적이 없이, 다른 사람을 섬겨본 적이 없이 영광의 주님, 그분을 훈련되지 않았어도, 제대로 배우지 않았어도 그 나귀에게 있었던 그 본성을 따라, 또 제 안에 있는 새 생명의 본성을 따라 그저 다소곳이 순종하고 그분을 실어 나르는 그 역할을 하는 존재로 이 땅에서 있다가 그분께 가면 나귀 새끼 같구나, 그렇게 이제 맞아주기를 참 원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말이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전 나귀면 좋겠고, 그것도 나귀 새끼, 그것도 한 번도 사람이건 짐이건 실어본 적이 없는 그런 존재로 주님 앞에 이제 있고 싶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다루게 되면 대체적으로 나귀 새끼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거나 별로 많이 맞추진 않습니다만, 대체적으로 주님께서 얼마나 자신을 낮추셨는지에 대해서 초점을 많이 맞추는 그런 말씀 교재들을 아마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나귀 새끼에 대해서도 오늘 말씀을 나누지 않을 거고, 주님의 그 낮아지심에 대해서도 또 구약에 예언된 것이 성취된 것에 대해서도 오늘 나누고 싶진 않고, 오늘은 한 사람, 이 사람은 분명히 한 명은 아닌데 이 복수의 사람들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짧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나귀 새끼에 관심이 있었는데 나귀 새끼 이 부분을 읽을 때 항상 궁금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들이 누굴까? 그게 전 참 궁금했어요. 궁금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많이 묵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다가 이번에 다시 마가복음 11장을 읽을 기회가 있을 때 제 마음속에 아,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좀 더 주님께 여쭤보자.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매달리고 계속 이들을 생각하니까 주님께서 이들이 이제 어떤 존재들인지에 대해서 제 마음 가운데 빛을 어렴풋이 이렇게 비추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나누고 싶고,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제가 나누고 싶은 사람은 이 사람입니다. 아까부터 자꾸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자꾸 나네요. 소리를 일단 죽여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찾았습니다. 제게 아니라서 일단 펑션으로. 네. 자, 먼저 한번 본문에 있는 말씀들을 한번 천천히 한번 보죠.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굉장히 기뻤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시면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주님이 어떤 마음이셨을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주님께서 제자들 둘을 자, 건너편 마을로 가라. 그리고 거기에 가면 네가 마을로 들어가는 초입, 마을로 들어가는 초입이란 얘기는 마을의 한 중심으로부터는 바깥쪽으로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두 길이 만나는 지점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걸로 미루어 봐서 교통의 요지 정도는 아니어도 적어도 두 길이 만나는 곳이기 때문에 뭔가 사람들이 빈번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곳에 나귀 새끼를 볼 텐데 집 바깥에 매어 있는 나귀 새끼 하나를 볼 것이다. 참 희한하죠. 그런데 너는 가서 그 나귀 새끼를 그냥 풀어서 데리고 오라. 그런데 한 사람이 또는 사람 사람 중에 너에게 물을 것이다. 이 나귀를 풀어서 뭐에 쓰려느냐? 그럼 이렇게 대답해라. 주님께서 그것을 쓰시겠다. 그러면 그들이 네게 그것을 풀어줄 것이다. 그럼 데리고 오너라. 여러분, 아주 간단한 겁니다. 근데 저는 굉장히 기뻤습니다. 여러분 기쁘십니까? 저는 굉장히 기뻤어요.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걸 발견하고요. 주님께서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실 때 주님 마음은 굉장히 흡족했습니다. 왜요? 그 적어도 복수의 그 두 사람 때문에요. 그 사람은 이름도 없습니다. 다시 한 번도 성경에 기록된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주님 마음속에는 그들이 주님 마음속 깊은 곳에 있었고, 그들을 생각할 때 주님은 항상 마음에 미소가 지어졌고, 그들은 주님 마음속에 보석과도 같은 그런 소중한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무엇으로 그걸 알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주님은 그들을 알고 계셨습니다. 어떤 사람을요? 제자들이 찾아가서, 난 모르는 제자들이 찾아가서 자기 소유의 나귀 새끼를 무작정 풀어서 끌고 가려고 할 때 주님은 단 한마디만 얘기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말하라. 주께서 그것이 필요하시다 하라. 그러면 straight away, 즉시로 내어줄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멋진 사람을 보신 적 있습니까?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자마자 주님이 단지, 그것도 주님이 와서 친히 말씀하신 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명령을 받은 제자들이 와서 주께서 그것이 필요하시다. 가져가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멋있는 사람, 주님 마음을 시원하고 기쁘게 만드시는 이 사람, 이 사람을 11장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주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주님이 가는 곳마다 가지 않았고 주님이 예루살렘으로 왕으로 입성하신 그날 그들은 자기 겉옷을 벗고 대추 야자나무 가지를 꺾어서 뿌리는 그 무리 가운데 그는 합류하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저는 이곳이 과연 어떤 곳일까 생각해 봤습니다. 아니, 어떻게 순나귀, 그것도 어린 순나귀가 공동소유일까? 마태복음 19장을 한번 보실래요? 여기 보면 이들을 맞이한 사람이 복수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9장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20 몇 장인 것 같습니다.